Doctor Strange, the Mystic Infinity Stone, bring Spider-Man with you.
우리 어벤져스의 임무는 좀비들로부터 stone을 빼앗아 이 세상을 구하는 것이다.
Let's go, Spider-Man.
Avengers!
Assemble.
저희는 오늘 롯데월드타워에서 진행하는 할로윈 마블 행사장에 와 있습니다. 여러가지 마블 관련 매장들이 나와 있는데요. 재밌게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옆에 스파이더맨! 아이언맨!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해야지. 우와.
네?
선물 주신대. 들어가봐. 다운받았어요.
선물 원래 있었는데? 캐릭터 많은데?
캐릭터 많이 있지, SUNWOO.
어, 그것들 다 있어.
자,
들어가셔서 보여주시면 됩니다.
SUNWOO, 저 보여주세요. 아, 인스타 팔로우하고 저희 게임은 항상 놀고 있었기 때문에 선물 주시네요. 아, 받아, SUNWOO. 감사합니다. 가자, 가자. 우와, 선물 받았어요. 자, 저희는 저녁 식사를 먹으러 왔습니다. 리조또랑 파스타 그리고 돈가스 이렇게 시켜서 맛있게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수고했어요. 연우, 오늘 어때? 재밌어? 아까 히어로들 신기했지? 와우. 어, 누가 제일 멋있었어? 히어로들 중에서. 연우는 누가 제일 멋있었어?
스파이더맨.
제일 잘해줬지? 스파이더맨? 알았어. 우리 좀비 잡으러 가면 돼. 어, 인피니티 스톤을 찾아야 돼.
열리 스톤이래.
리얼리티 스톤?
이 있을 것 같아.
있을 것 같아?
마인드 스톤이 있을까?
그럴지도 모르지.
찬 김연우님이 이제 참가번호 일 번이시고 앞이 잘 보이긴 하나요? 몇 개인가요? 잘 안 보이는 걸로. 예.
Black Widow.
아, 블랙 위도우 했어요. 했어요는 한국말로 하시네요. 블랙 위도우는 영어처럼 하시고. Weapon, weapon.
아, weapon. 애들 거 장난감 가지고 왔어요.
<laughs> 불이 켜지나요?
Broken.
아, broken. 예, 그 정도는 알아듣습니다. 아, 어, 나오네요. 나오네요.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나옵니다. 보통 블랙 위도우가 요런 이제 보물 두 개를 들고 다니는데, 아, 하나밖에 없어요. 그 와중에 잠시만요. 구찌백을 메고 오셨네요. 블랙 위도우인데.
카메라.
아, 샤넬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뭐 와이프한테 사준 적이 없어가지고 한번 보여주세요. 예, 샤넬백을 메고 온 블랙 위도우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아유, 보내주세요. 어, 이걸로 이렇게 때리기도 하고. 가족팀 에이전팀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유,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
좀비들에게 빼앗긴 인피니티 스톤을 되찾기 위해서 연우선우 스파이더맨하고 닥터 스트레인지 그리고 블랙 위도우가 출동을 합니다.
Doctor Strange, the Mystic Infinity Stone, bring Spider-Man with you.
우리 어벤져스의 임무는 좀비들로부터 stone을 빼앗아 이 세상을 구하는 것이다.
Let's go, Spider-Man. 소리를 최대한 줄여주기 바란다. 싫어 저는.
자, 아직 정답이 아니다. 하나가 틀렸다. 하나가 틀렸다. 정답이다.
오케이 오케이.
stone을 획득하게 되었다.
어.
너희들이 의지할 것은 오직 랜턴 하나와 동료뿐이다.
오케이. 오, 오. 찾았어, 찾았습니다. 갑시다. 오케이.
문제를 풀어야 한다.
음.
정답이 아니다. 똑똑하다. 굉장히 똑똑하다. 굉장히 똑똑한 아빠다. 이곳은 너희들이 용기를 발휘해 진실의 입속에 스톤을 찾는 곳이다.
손 넣어봐. 어, 찾아야 돼. 연나 손 빼봐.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사탕 하나 챙겼다.
드디어 마지막 미션이다. 훌륭하다. 좀비가 힘을 잃어버리고 있다. 조금만 더 힘내면 좀비가 쓰러질 것만 같아. 아, 고생했다. 음악도 없는 상태에서 굉장히 고생했다. 여기 너희의 인피니티 스톤이다. 너희들은 여섯 가지 인피니티 스톤을 모두 모았기 때문에 좀비들이 너희를 공격할 수 없을 것이다.
아, 스톱. 잘했어?
되게 잘 느낌
세 개 찾았어? 잘했어.
십팔 초로 전체 미션을 통과한 AIDENTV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앞에 나가나요?
네, 앞으로 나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와, 금한돈, 와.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 이거예요?
처음, <laughs> 처음, 처음.
카드.
이야.
바이, 안녕히 계세요.